안녕하세요. 오늘의 딥 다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함께 볼 자료들이 좀 있는데요. 바로 한국의 시니어 트렌드입니다. 2025년이면 한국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다는데 이 변화가 가져올 파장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.
네, 특히 주목할 점은요. 과거의 노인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분들이에요. 굉장히 활동적이시고 또 디지털 기기도 잘 다루시는 소위 액티브 시니어 또는 영 올드, YOLD라고 불리는 새로운 세대가 나타났다는 거죠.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또 장수 경제라는 기회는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그 액티브 시니어가 정확히 누구를 말하는 건지 좀 짚어보죠. 자료 보니까 현재 시니어 시장의 중심은 50세에서 75세, 특히 베이비붐 세대, 그러니까 1955년에서 74년생 분들이 핵심이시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이분들이 이전 세대와 가장 다른 점은 역시 개인의 행복, 자아 실현 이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거겠죠.
정확합니다. 그 경제적인 독립 또 정신적인 독립을 추구하는 가치관 변화가 아주 뚜렷해요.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이분들이 스스로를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평균 한 73세는 되어야 아, 내가 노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신다니 좀 놀랍죠.
아, 73세요? 생각보다 훨씬 높네요.
네. 그래서 그 대놓고 노인용 이렇게 써붙인 제품에는 거부감을 느끼시는 거죠. 기업들이 왜 스텔스 디자인, 그러니까 연령 중립적인 접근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
그렇군요. 스스로는 젊다고 느끼시지만 또 경제적인 현실은 약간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65세 이상 인구의 한 39% 정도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시고 그 이유가 대부분 생계비 마련 77.9%라는 점은 좀 생각해 볼 문제예요. 자녀 지원에 의존하는 비율도 확 줄었잖아요. 2011년에는 거의 40%였는데 작년엔 9.2%로 떨어졌다고요.
네, 그렇죠. 어떻게 보면 강요된 자립의 시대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. 평균 자산 자체는 높아요. 뭐 50대가 6억 4천, 60대가 5억 4천 정도니까요. 근데 이게 대부분 부동산에 묶여 있다는 게 문제죠. 소위 자산은 많은데 쓸 돈은 없는 그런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.
아, 자산 부자, 현금 빈자 뭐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군요.
네. 동시에 또 OECD 최고 수준의 노인 빈곤율 40.4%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은요. 이 시장이 정말 극심하게 양극화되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. 그러니까 소수의 풍요로운 액티브 시니어와 또 다수의 생계형 시니어, 이 두 그룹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좀 복잡한 숙제가 기업들에게 주어진 셈이죠.
이런 경제적인 상황 속에서도 라이프 스타일은 또 굉장히 능동적이시네요.
특히 금융 앱 같은 거 모바일 이용률이 69.6%나 되고 온라인 쇼핑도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하시는군요.
맞아요.
앱 고르는 기준도 보니까 기능 찾기 쉬운 거, 검색 잘 되는 거 아주 실용적이세요.
네, 그 실용성이 건강관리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. 88.3%가 꾸준히 운동을 하신다는데 이건 단순히 병 안 걸리려는 걸 넘어서요. 건강을 통해서 자기 효능감을 확인하고 유지하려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거죠.
아, 건강이 자기 효능감의 필연이다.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
관계 맺는 방식도 좀 다른데요. 남성분들은 기존 인맥을 좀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고 여성분들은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데 더 적극적이시고요. 연령대별 고민도 좀 달라요. 50대는 아무래도 노후 불안, 60대는 일자리, 70대는 관계나 소통 이런 게 주된 걱정거리라고 하네요.
이렇게 변화하는 시니어들의 욕구, 또 라이프 스타일이 결국 새로운 산업 기회로 이어지는 거군요. 이게 바로 그 장수 경제, longevity economy의 핵심 동력이 될 텐데요. 이 개념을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장수경제라는 게 단순히 고령층 소비 시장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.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생기는 뭐 건강, 기술, 주거, 금융, 여가 이런 전반적인 경제적 기회를 다 포괄하는 좀 더 넓은 개념으로 봐야 합니다. 자료에 따르면 올해 한국 고령 친화 산업 규모만 해도 약 83조 원으로 추산된다고 하니까 어휴, 잠재력이 정말 어마어마하죠.
83조 원이요? 와, 정말 큰 시장이네요. 그럼 여기서 특히 주목할 만한 분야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단연 에이지테크죠. AI나 IoT 같은 기술로 시니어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건데요. 예를 들면 AI 돌봄 로봇 초롱이 같은 경우는 정서적인 교감을 나눠주고요. 또 낙상 감지 스마트 조명은 혹시 모를 응급 상황을 알려주죠. AI 치매 진단 솔루션 알츠윈이나 비대면 혈압 측정기 딥메디 같은 건 건강 관리를 돕고요. 핵심은 예방 그리고 연결, 이걸 통해서 독립적인 생활을 최대한 지원하는 겁니다.
기술 발전과 함께 주거에 대한 생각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예전처럼 외딴 실버타운보다는 그냥 살던 동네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하는 AIP, Aging in Place 선호가 강해지고 있다고요?
네, 아주 뚜렷한 경향입니다. 그래서 기존 집을 좀 더 편리하게 고치는 거, 유니버설 디자인 리모델링이나 스마트홈 기술 접목 같은 게 중요해지고 있어요.
집 자체를 바꾸는 거군요.
네. 더 나아가서는 싱가포르의 캄풍 애드미럴티 같은 모델도 주목받고 있는데요. 이건 주거시설이랑 상업시설, 의료 서비스 같은 게 한 곳에 모여 있어서 여러 세대가 같이 교류하면서 사는 모델이에요. 단순히 그냥 공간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통합적인 서비스가 핵심인 거죠.
오늘 딥 다이브를 통해서 한국의 시니어들이 정말 여러 면모를 가진 그리고 아주 능동적인 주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.
자아 실현을 꿈꾸면서도 또 현실적인 경제 문제에 부딪히고 디지털 기술도 실용적으로 활용하고 건강과 관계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모습이었는데요.
그렇죠. 여기서 우리가 한번 던져봐야 할 질문은 이런 것 같아요. 과연 기업과 사회가 이분들을 그냥 돌봄이 필요한 대상이나 소비자로만 볼 것인가? 아니면 이분들이 가진 그 풍부한 경험과 활력이 계속 사회와 연결되고 또 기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인가? 어쩌면 장수 경제의 진짜 의미는요, 단순히 고령층만을 위한 시장을 만드는 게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사회 시스템 자체를 다시 설계하는 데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께서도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